자, 앞쪽으로 갈레고, 교체 투입된 갈레고입니다. 직접 슈팅!
오!
골! 갈레고입니다!
이야, 예상치 못한 거리에서 갈레고 선수가 어디로 갈레고 하면서 때렸는데 골대로 갈레고.
와우! 삼백육십 도를 돕니다. 갈레고!
이야!
이야, 이야, K리그에서 갈레고가 드디어 득점을 만들면서 교체 투입, 그리고 득점! 최용수 감독의 교체 작전은 완벽한 성공입니다.
아니 사실 오승훈 골키퍼가 웬만한 슈팅에 대한 선방은 정말 잘하고 있는 올 시즌인데 지금 갈레고 선수의 슈팅은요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위치에서 나왔고요.
와,
여기서 보세요. 사실 벤치에서도 때리지 마라는 생각을 할 법했을 위치였는데 와, 제대로 걸리면서 뚝 떨어집니다.
이야,
아, 골대 봤어요. 갈레고가 골, 와, 이 무회전으로 갔습니다.
그러네요.
이게 순간적으로 바운드가 좀 발생하면서 발등에 정확히 얹혔고,
갈레고가 K리그 세 경기 만에 첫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위치, 각도, 타이밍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득점 이후에 아, 플립을 보여주는데 <laughs>
야, 브라질리언 다운 이 카포에라 기술 뭐, 뭐 이런 건가요?
그러네요. 와,
아, 완벽했습니다. 득점 celebration까지 완벽했습니다. 그 한 골을 갈레고 선수가 넣어줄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고 투입하셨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아니요, 뭐 현준이가 현준이가 요즘 너무 본인의 이런 플레이 스타일이 좀 간파당한 것 같아요.
어,
예. 그리고 또 지금 계속 강행군을 하다 보니까 지쳐 있고 그래서 어 갈레고 선수가 좀 더 기술적이고 상대 밀집 수비를 조금 이런 브라질 친구들이 또 기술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파울을 얻어내서 세트피스로 어떻게 한번 노려볼까 하고 했는데 좀 예상이 빗나갔네요. 예.
<laughs> 갈레고 선수의 슈팅 위치가 사실 평범하게 봤을 때는 쉽게 때릴 수 있는 위치는 아니었잖아요. 거기서 때릴 때 감독님 마음은 좀 어떠셨어요?
어, 저기서 왜 때리지 하고 저는 좀 더 갖고 들어가기를 원했고 그리고 사실 코로나 때문에 뭐 직접 보고 뽑을 수 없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영상에서 슈, 슈팅이 좀 좋은 거는 좀 봤습니다. 예.
네.
아, 사실 이 올 시즌 이적 시장의 거의 마지막 마지표가 되는 선수가 갈레고 선수였는데 어, 너무나 큰 역할을 해낸 것 같습니다.
어,
네, 끝으로 들어가서 뭐 갈레고 선수에게 어떤 이야기 해주시겠습니까?
어, 뭐 아무튼 뭐 짧은 시간에 적응을 해서 그리고 더구나 이런 어, 실전에서 이런 중요한 결승골을 터뜨려서 고맙게 고맙다는 말 해주고 싶고, 예, 앞으로 점점 더 좋은 경기를 좀 해주기를 당부의 메시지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지금까지 승장 최용수 감독과 인터뷰를 해봤습니다.